번개콩입니다. 사 강 일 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the function 기능이 주어죠. 어, 생각의 기능이란 것은 function 셀 수 없죠. is 어, 동격으로 썼네요. 자, 이 기능이란 것은 A 그 다음 to부정사 보어로 썼죠. To translate 아, 번역하는 것이고 to interpret 해석하는 것이다. 그래서 동사 원형의 일 번 그 다음 동사 원형 이 번이 둘 다 to부정사 보어로 쓴 명사적 용법이에요. 자, 뭐를 분석하고 해석하냐면은 의사소통을 자, from 감정과 자, and sense 어, 감각 속에. 자, 생각이란 것은 종종 사용되어진다 수동태. 또 비디조드 일합의 빈도부사는 뒤에 써있어요. 자, inappropriate 하면 적절치 못하게 not이죠. 자, to ignore는 무시하기 위하여 to부정사 부사예요. 자, rather 다소 interpret communication 해석된 의사소통을. 해석이란 말이 약간 논리에 가까워요 지금. 자, there are 유도부사 복수 나와야죠. 수많은 시간들이 있어. 자, 앞에 나오는 선행사 시간 when으로 잡았어요. 그때 I have had예요. 현재 완료. 내가 가졌는데 느낌이나 직관을. 자, 대신 말하는 건 이러한 느낌이나 직관은 나중에 turned out 드러나기를 to be correct 맞다고. 자, 그러나 나는 logited. Logited는 이론화 시켰다 내 스스로. 이성화 해봤다. 자, out of it from이요. 자, from 뭐 뭐냐면 앞에 나오는 feeling이나 intuition을. 자, 그리고 실패했어. 내가 내 스스로 해봤지만 망했어. 뭐를 to take advantage 목적어. 자, 이점을 취하는 것을 of the insight 그 통찰력을. 자, 좋은 예는 is when 사람이 driving 운전을 하고 자, 일 번 사람이 주어 단수의 is and 이 번 단수의 동사 이 번. 그래서 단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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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 자, 그리고 impulse. 자, 사람이 운전을 하고 가지게 될 때 충동을. 자, to take 형용사용법이죠. 어떤 충동이냐면 take alternate는 대안의 길을 가는. 자, rather than 단순히 simply 자, taking 다른 길을 따르는 대신에 자, she 이 운전하는 여자는 말해 그녀 스스로에게. 자, it 가목적어겠죠. 자, 이것은 아마도 silly 바보 같다고. 그래서 비동사 뒤에 형용사. silly는 ly로 끝나지만 형용사예요. 부사 아니에요. 자, to 진목적어겠죠. To do so. do so의 해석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대안의 길을 가는 것이. 자, 왜냐하면은 자, the road 대안의 road가 더 길고 그리고 단수 대안의 road가 또 단수 더 많은 stop sign 정지선을 신호를 가졌기 때문에. 자, she 이 여자는 가는데 그녀의 일반적인 길을 가요. 자, 그래서 she goes의 또 단수, 자, encounters 그녀는 만나게 되는데 교통 혼잡을. 자, due to 뒤에 때문에죠. 구 들어가죠. 그럼 교통 건설 때문에 그리고 사고 때문에. 자, habit이 더 주어였죠. 자, using logic 이론을 사용하는 습관인데 어, 습관이 뭐 됐어? 뭐 됐어 대조됐단 말이죠. 그래서 <laughs> contradict 모순되었어. to 내부의 의사소통에.
자, of까지 까지 묶여네요. 자, 습관인데 어떤 습관이냐면은 내부의 의사소통에 모순되는 논리의 사용의 습관은 단수 is. 자, like a one person version. 한 사람 버전의 humorous, 재미있는 질문 같아. 자, are you going to believe me, what I see or what I tell you? 이거 뭐냐면 내가 스, 내 스스로 만든 거야. 어? 너 내가 보는 거 믿을래? 아니면 내가 너에게 말해주는 거 믿을래? 지 스스로 좀 쇼하는 거예요, 지금. 자, 우리는 tend to 동사 원형이죠. 우리는 믿는 경향이 있어. 자, 와 명사 들어가야 돼요, 지금. 그래서 the thing 위치에 무언가, 어순 의주동이겠죠. 무언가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말하는 경향. 자, rather than 뭐보다 what we perceive. 우리가 인지하는 것보다는. 자, with our inner sense and our physical sense. 내부의 감각이나 혹은 물리적인 감각이 인지하는 것보다. 자, 그래서 주제는 인간은 가끔씩 어, 직관, 직관적인 사고를 믿기보다는 어, 잘못된 논리에 따르는 경향이 있다. 음, 이게 그래서 주제가 되겠습니다. 주제 좋죠, 이거. 답 오 번이었고 마치겠습니다.